Stay by my side.
아, 쯔위 선수 그림입니다.
날 바라바라봐.
트와이스 쯔위입니다. 뭐야, 귀엽잖아. 들어오고 있나요? 들어오고 있다. 되게 맛있었어요. 근데 소고기 빼고 먹었어요. 저는 곧 벌써 숙소 다 도착할 것 같은데.
내 맘은 정했어 yes. 그럼 이제 네 대답을 들을 차례.
쯔위씨, 쯔위씨, 쯔위씨.
기분이 지금은 조금
오, 왜요?
몰라요.
힘들면 보기를 줄게. 넌 고르기만 해. 고민할 필요도 없게 해줄게.
반발짝만 더
힘들면 보기를 줄게. 넌 고르기만 해. 이제 네 대답을 들을 차례. 힘들면 보기를 줄게. 넌 고르기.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촬영장에 있습니다. 좋아하는 귀여운 상큼하고 귀여운 그런 안무가 있습니다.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Happy Valentine! 원스를 위해 초콜릿을 준비했어. 내 맘까지 담아있으니 예쁘게 받아줄 거야. 받아줄 거지?
오늘 쯔위가 자기 자랑하고 싶다 그래서 빨리 자랑해요, 쯔위야.
마음에 든대요. 자랑 중이야 지금.
알았어, 듣고 있을게. 팬들이 너무 좋대.
좋아요.
너무 예쁘대.
감사합니다. 그러면 예쁜 척 할 테니까 캡처 많이 해주세요.
그래. 포즈 하나, 포즈 두 번째, 포즈 세 번째.
The best thing I ever did.